제십삼 화 조자룡의 등장. 제일 장.
유표에게 포위된 손견은 정보 황개 한당의 세 장수가 죽기로 싸워 간신히 구원되었지만 군사의 태반은 잃은 상태였다. 가까스로 길을 뚫고 군사들과 함께 강동으로 돌아갔다. 이로부터 손견은 유표와 원수지간이 되었다. 한편 낙양에서 돌아온 원소는 한해군의 군사를 주둔시켰으나 군량과 말먹이풀이 바닥나 곤경에 처해 있었다. 이 사실을 안 기주목 한복이 군용에 보태라며 양곡을 보내왔다.
동탁이 집권한 이래 각주의 자사는 목으로 호칭을 바꾸었으나 실제 맥락에선 예전의 자사 또는 원칙적으로 군의 책임자를 지칭하는 태수를 혼용하여 목, 자사, 태수가 같은 뜻으로 사용되고 있었다.
원소가 그 양곡을 보고 안도의 표정을 짓자 책사 봉기가 옆에서 은근히 부추겼다.
천하를 주름잡아야 할 대장부가 어찌 남이 보내주는 양곡이나 받아먹으리까?
그럼 무슨 묘안이라도 있단 말이냐?
잊고 말고요. 기주는 돈과 곡식이 풍성한 지역입니다. 장군께선 어찌 그 땅을 취하지 않으시는지요?
이렇게 원조까지 받은 터에 기주를 취한다면 세상에서 나를 무어라 하겠느냐?
그러자 봉기가 계책을 말했다.
은밀히 사람을 시켜 공손찬에게 기주로 쳐들어오라는 서찰을 보내십시오. 함께 협공하자고 하면 공손찬은 반드시 군사를 일으킬 것입니다. 그리 되면 한복은 지모가 없기 때문에 기주의 일을 맡아달라고 장군께 구원을 청해올 게 틀림없습니다. 그 기회를 이용하여 기주를 취하시는 것은 식은 죽먹기이죠. 공손찬은 나중에 적당한 핑계를 대고 따돌리시면 됩니다.
흠, 좋은 계책이로구나.
원소는 크게 기뻐하며 곧 서찰을 써서 공손찬에게 보냈다. 함께 기주를 쳐서 땅을 반으로 나눠 갖자는 내용이었다. 서찰을 받은 공손찬은 기뻐하며 그날로 군사를 일으켰다. 그러자 원소는 다시 한복에게 은밀히 사람을 보내 서찰을 전하게 했다. 한복이 읽어보니 그것은 북평태수 공손찬이 대군을 이끌고 귀국을 치려하니 병비를 게을리하지 말라는 충고의 서찰이었다. 크게 놀란 한복은 순심과 신평 두 책사를 급히 불렀다.
공손찬이 대군을 이끌고 기주를 친다는데 어찌하면 좋겠소?
그러자 순심이 말했다.
공손찬이 연군과 대군이 두 군사만 거느리고 들이닥친다 해도 당해내지 못할 터인데 거기다 유비, 관우, 장비의 도움까지 받고 있으니 막아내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원소에게는 지혜와 용기가 뛰어나고 수하의 이름난 장수가 허다하니 그를 청해다가 함께 기주를 다스리십시오. 그는 반드시 장군을 후하게 대접할 터이니 공손찬 따위는 걱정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나도 그럴 생각이었소. 역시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군.
한복은 별가 관순을 불러 원소에게 도움을 청하도록 명했다.
안 됩니다.
관순이 막 떠나려는데 누군가 앞으로 나서며 외치는 사람이 있었다. 한복이 보니 장사 경무였다.
원소는 외로운 나그네이며 군사는 궁색하여 우리 처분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치 품 안의 젖먹이처럼 젖줄만 끊으면 금방이라도 굶어 죽을 판입니다. 어찌 그런 자에게 기주를 맡기려 하십니까? 이는 양떼 속으로 호랑이를 끌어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별가 민순, 치중 이력 등이 경무의 말에 동조했다. 종사 조부와 정환도 항거할 것을 청했으나 한복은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말했다.
나는 본래 원씨 가문에서 벼슬을 지냈던 처지로 재능 또한 본초에 미치지 못한다. 옛사람도 어진 일을 가려 그 자리를 양보한다고 하였는데 그네들은 어찌 시샘만 하려 드느냐.
경무 등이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이제 기주도 끝장이로구나.
이리하여 관직을 버리고 떠나는 사람이 삼십여 명이나 되었다. 그러나 경무와 관순은 성 밖으로 나가 몸을 숨기고 기다렸다. 이윽고 원소가 병마를 몰고 왔다. 충신 경무와 관순은 칼을 들고 길가 나무 뒤에 몸을 숨기고 있다가 앞으로 달려나가며 외쳤다.
양의 탈을 쓴 일이야.
이 나라에 발도 들여놓지 마라.
누구냐?
신하들이 앞을 막았다. 그 사이 경무 뒤로 달려간 안량이 목을 베었고 관순 옆으로 달려간 문추가 관순을 찔러 죽였다. 이렇게 해서 원소는 무사히 기주로 들어섰다. 태수 한복을 비롯한 신하들이 성문 앞까지 나와 국빈으로 맞아들였다. 그러나 입성한 원소는 스스로 상석에 앉은 뒤에 이렇게 말했다.
침략이 임박한 비상시국이니 이에 걸맞는 인사부터 단행해야 하겠소.
그리고는 전풍, 저수, 허유, 봉기 등 자신의 신복들을 요직에 앉혀 실권을 장악한 다음 정작 기주목이었던 한복은 이름뿐인 분위장군에 봉했다.
아, 내가 어리석었구나. 경무의 말이 옳았음을 이제야 알겠구나.
한복은 후회했으나 이미 때는 늦었다. 자칫하다가는 목숨마저 부지 못하겠다는 두려움에 처자식까지 버린 채 가까이 지내던 진류태수 장막에게로 달아났다.
제이 장.
한편 원소가 기주를 점거했다는 소식을 들은 공손찬은 아우 공손월을 보내 당초 약속대로 땅을 나누어 달라고 요구했다. 그러자 원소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야지. 허나 긴히 상의할 것도 있고 하니 자네 형님더러 직접 오시라고 하게.
대접도 융숭하고 원소도 응할 뜻을 보였기 때문에 공손월은 별 의심 없이 작별을 고하고 귀로에 올랐다. 그런데 오십 리도 못 가서 갑자기 한떼의 군마가 길 위로 쏟아져 나왔다.
우리는 동승상의 명을 받고 온 장수들이니라.
그렇게 외치며 일제히 활을 쏘았다. 고슴도치처럼 화살을 뒤집어 쓴 공손월은 말에서 떨어져 죽었다. 그를 따라갔던 부하들 가운데 용케 살아난 자가 돌아가서 경위를 보고하자 공손찬은 소리를 버럭 질렀다.
무해야. 동탁의 장수를 사칭했다고?
그렇습니다.
이런 괘씸한 놈 보았나?
내게 군사를 일으켜 한복을 치라 해놓고 저는 그걸 이용해 기주를 차지하더니 이제는 동탁의 군사를 사칭해서 아우를 죽여 내 기필코 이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그리고는 휘하의 병사란 병사는 모두 끌어모아 기주로 쳐들어갔다. 공손찬의 군사가 온다는 보고를 받은 원소 역시 군사를 이끌고 나가 공손찬과 반하를 사이에 두고 대치했다. 원소의 군사는 반하교 동쪽이었고 공손찬의 군사는 반하교 서쪽이었다. 공손찬은 다리 입구에 말을 세우고 큰 소리로 외쳤다.
의리를 저버린 놈아, 어찌 감히 나를 팔아먹었느냐.
원소도 말을 몰고 다리 가까이 다가가 공손찬을 손가락질하며 외쳤다.
한복이 무능하여 나에게 기주를 양보한 것인데 그게 너하고 무슨 상관이란 말이냐.
공손찬이 말했다.
전에는 내가 충의로운 자인 줄 알고 맹주로 떠받들기까지 하였는데 지금 하는 짓을 보니 참으로 이리 같은 심보에 개 같은 행동을 하는 놈이로구나. 무슨 낯짝으로 세상을 살아갈 참이냐.
이 소리에 격분한 원소가 소리질렀다.
누가 저놈을 사로잡아 오겠느냐.
원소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문추가 창을 꼬나들고 말을 채찍질하여 곧장 다리 위로 달려나갔다. 공손찬도 다리 입구까지 달려와 문추와 맞붙었다. 비록 북방에서 이름을 떨친 장수라고 하나 문추의 적수는 못되었다. 십여 합이 지나자 더는 견디지 못하겠는지 뒤로 달아나자 문추가 그 기세를 몰아 추격했다. 다급해진 공손찬이 진중으로 들어가 버리자 그를 뒤쫓던 문추 또한 진중으로 뛰어들어 좌충우돌하면서 공손찬의 중군을 닥치는 대로 쓰러뜨렸다. 이를 본 공손찬 진영에서는 날랜 장수 넷이 한꺼번에 달려나가 대들었으나 문추는 하북의 명장답게 조금도 당황함 없이 그들의 칼날을 맞고 피하다가 그중 한 명을 창으로 찔러 말밑으로 떨어뜨렸다. 넷이서도 상대하기 힘든 문추를 셋이서 감당하기는 어려웠다. 동료 하나가 찔려 낙마하는 것을 보자 나머지 세 장수는 모두 말머리를 돌려 달아나고 말았다. 문추는 후진까지 물러나 있던 공손찬을 발견하자 세 장수를 버리고 그 뒤를 쫓았다. 다급한 공손찬은 진을 벗어나 산골짜기로 달아났다. 문추는 급박히 그를 추격하며 소리쳤다.
빨리 말에서 내려 항복을 받으라. 그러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공손찬은 손에 쥐고 있던 활과 어깨에 맨 화살통을 내던지고 투구마저 벗어던진 채 정신없이 말을 채찍질했다. 그렇게 급히 산비탈을 돌아가는데 말이 그만 앞발을 헛딛는 바람에 산비탈 밑으로 굴러떨어졌다. 문추는 창을 고쳐 잡으며 공손찬을 찌르기 위해 급히 달려왔다.
공손찬은 이젠 죽었구나 하고 눈을 감아버렸다. 바로 그때 우렁찬 음성이 들렸다.
문추야 개 섞어라.
공손찬이 눈을 떠보니 왼쪽 산비탈에서 웬 소년 하나가 나는 듯 말을 몰고 와 문추의 창을 쳐냈다. 얼른 자리에서 일어선 공손찬이 산언덕으로 기어올라가 내려다보니 짙은 눈썹에 부리부리한 눈, 넙대대한 얼굴, 두툼한 턱을 지닌 그 소년은 팔척의 키에 풍채 또한 늠름했다. 소년의 창 다루는 솜씨는 보통이 아니었다. 문추와 싸운 지 오륙십 합을 넘겨도 밀리는 기색이 없고 도리어 시간이 지날수록 공격이 날카로워지는 것이었다. 언덕에서 내려다보던 공손찬은 자신의 처지도 잊은 채 두 사람의 싸움에 정신이 팔려 있었다. 그때 공손찬의 구원군이 구름처럼 몰려오는 것을 본 문추는 상황이 불리함을 깨닫고 말머리를 돌렸다. 소년 장수도 그를 뒤쫓지는 않았다. 서둘러 언덕을 내려온 공손찬이 그 소년에게 물었다.
그대는 미시오. 어떻게 나를 구해주게 되었소?
그러자 소년이 몸을 굽히며 대답했다.
저는 상산국 진정현 사람으로 성은 조, 이름은 운, 자는 자룡이라 합니다. 원소가 거짓 계책으로 기주를 취한 줄 모르고 허명만 듣고 찾아갔으나 그에게 임금께 충성하고 백성을 구하려는 마음이 없는 것을 보고 그곳을 떠나 장군께 몸을 의탁하러 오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나게 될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그런가, 나도 지혜와 덕망을 겸비한 사람은 못되지만 그래도 힘을 합쳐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해봄이 어떻겠나.
미력이나마 그리해보겠습니다.
조운의 대답에 공손찬은 크게 기뻐하며 그와 함께 군영으로 돌아와 흩어졌던 장비와 군사를 정돈했다.
제삼 장.
이튿날 공손찬은 군마를 나누어 좌우 양편대로 만들었는데 그 모습이 마치 활짝 편 새의 두 날개처럼 보였다. 편대에 동원된 말 오천 마리는 태반이 백마였다. 공손찬이 백마를 그렇게 많이 갖게 된 것은 백마만으로 편성된 선봉군을 이끌고 스스로도 백마장군이라 일컬으며 금일의 티베트인이라 볼 수 있는 강인들을 격파한 뒤부터였다. 이후 강인들은 백마만 보면 달아나므로 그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해마다 백마의 수를 늘려 마침내 오천여 마리의 말 태반이 백마로 바뀌게 된 것이었다. 바나강 강가에 백마 수천 마리가 동원되어 새의 날개처럼 펼쳐진 이른바 백마진을 보고 원소도 감탄을 금치 못했다.
정말 장관이로구나.
그러더니 주변에 있던 병사에게 명했다.
안량과 문추를 불러오라.
고달량과 문추가 달려왔다.
그대들은 좌우로 나뉘어 양익을 담당하게.
알았습니다.
원소의 명에 따라 안량과 문추는 각각 활잡이와 쇠뇌잡이 일천 명씩을 거느리고 좌우 양대로 나누어 안량의 사수들은 공손찬의 오른쪽 군사를 겨냥하고 문추의 사수들은 공손찬의 왼쪽 군사를 겨냥하도록 배치했다.
구기를 불러오라.
원소가 주변의 병사에게 명하자 잠시 후 구기가 달려왔다.
그대는 활잡이 팔백 명과 보병 일만 오천 명을 이끌고 진안에 포진토록 하라.
그런 명령을 내린 다음 원소 자신은 기마병과 보병 수만을 이끌고 후진에 남아 상황에 따라 응전키로 했다. 원소군의 움직임을 본 공손찬은 아직 조운의 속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약간의 군사만 거느리고 뒤에 남게 했다. 그리고 대장 엄강을 선봉장으로 삼아 앞에 내보낸 다음 자신은 중군 곧 본대를 거느리고 다리 쪽으로 나아갔다. 붉은 바탕에 금실로 수놓은 숫자 깃발을 옆에 세워 언제라도 쳐들어갈 듯한 모양을 취했다. 그리고 진시부터 사시까지 북소리를 울리며 싸움을 재촉했으나 원소군은 좀처럼 응하지 않았다. 오히려 국기는 활잡이들에게 대포소리가 울리는 신호가 있기 전까지는 활을 쏘지 말고 화살막이 널빤지 밑에 숨어 있으라는 명령을 내려두었다. 아무리 북치고 고함치며 기세를 올려도 원소군이 미동도 하지 않자 엄강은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군사에게 진격 명령을 내렸다. 국기의 군사는 화살막이 널빤지 밑에 엎드려 모두 꼼짝도 하지 않았다. 그러다가 엄강의 군사가 아주 가까이 다가왔을 때 쿵 하는 대포소리와 함께 활잡이와 쇠뇌잡이 팔백 명이 일제히 일어나 화살을 퍼부었다. 이에 깜짝 놀란 엄강은 급히 말머리를 돌려 달아나려 했으나 국기가 말을 박차고 달려와 엄강의 목을 단칼에 베어 말밑으로 떨어뜨렸다. 엄강의 군사는 무너졌다. 좌우 양군이 달려가 구하려 했지만 알량 문추의 군사가 화살을 소나기처럼 퍼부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었다. 이 틈에 원소의 양군이 진격을 개시해 다리께로 다가왔다. 선봉의 선국이는 먼저 숫자 깃발을 든 장수를 쳐 죽이고 깃대마저 두동강 내고 말았다. 공손찬은 자신의 숫자 깃발 곧 대장기가 찍혀 넘어지는 것을 보자 말머리를 돌려 달아났다. 그러자 공손찬의 군사는 뒤죽박죽이 되고 말았다. 일진이 패하고 이진이 무너지자 본대도 뿔뿔이 흩어졌다. 그런데 그 와중에 이상한 부대 하나가 흩어지지 않고 대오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다. 부대원은 약 오백 명. 부대의 책임자는 어제 공손찬에 합류한 조운이었다.
저놈들은 무엇냐? 저놈들을 쳐라.
국기의 명령에 따라 원소군이 돌격하자 이제까지 숲처럼 움직이지 않던 그 부대는 재빨리 산개하여 마치 연꽃이 활짝 피었다가 꽃잎을 오므리는 것처럼 적을 둘러싸더니 사면팔방에서 활을 쏘아대고 창으로 찌르는 게 아닌가. 이에 당황한 국기가 말머리를 돌리려 하자 자령 조운이 백마를 타고 달려들었다.
지조 없는 국이야. 개 섞어라. 상산 조자룡이 왔노라.
뭐야 이 피도 안 마른 애송이 놈이.
국기는 가소롭다는 듯이 달려드는 조운을 창으로 찔렀다. 그러나 말을 엇갈리면서 조운이 찌른 창의 속도는 그보다 빨랐다.
뿜어져 나온 구기의 피가 조운이 탄 백마의 털을 붉게 물들였다. 이름도 모르는 한 소년의 창에 찔려 자기들 대장이 말에서 굴러떨어지는 모습을 보자 원소의 군대는 오합지졸처럼 뿔뿔이 흩어졌다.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적진으로 뛰어든 조운은 동에 번쩍 서에 번쩍하면서 마치 무인지경을 달리는 것처럼 적을 유린했다. 달아나던 공손찬도 이 광경을 보고 다시 군사를 되돌려 반격에 나섰다. 이번에는 원소군이 크게 패했다.
제사 장.
이 시점에 원소는 척후병의 보고를 받고 있었다.
그래, 구기가 적장을 베고 수짝이빨을 빼앗은 다음 달아나는 공손찬을 뒤쫓고 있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백마진이니 뭐니 하더니 혈액낭치는 백마장군의 고락선이나 좀 구경해볼까? 공손찬은 정말 무능한 놈이야. 하하하하.
원소는 전풍과 함께 휘하의 창잡이 몇백 명과 활잡이 몇십 기를 거느리고 나오면서 호탕하게 웃었다. 그러나 웃음이 채 끝나기도 전에 그의 시야에 갑자기 모습을 드러낸 조운이 맹렬한 기세로 돌진해왔다. 궁수들이 서둘러 활을 쏘려 했으나 어느새 들이닥친 조운의 창에 여러 명이 찔려 죽으니 모두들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흩어져 달아났다. 조운의 뒤로는 공손찬의 군사가 겹겹이 몰려오고 있었다. 놀란 전풍이 원소에게 말했다.
주공, 저 담 뒤에라도 몸을 숨기십시오.
그러자 원소는 투구를 벗어 땅에 내던지며 소리쳤다.
대장부가 싸움터에 나왔으면 싸우다 죽는 것이지. 어찌 담벼락 뒤에 숨어 살기를 바라겠느냐.
결기에 찬 그의 말을 들은 병사들은 감동했다. 그리하여 마음을 다잡은 뒤 죽기로 싸우니 조운도 그들의 방어벽을 좀처럼 뚫지 못했다. 잠시 후 뒤에서 원소의 대부대가 밀려오고 앞으로 나갔던 안량의 군사도 되돌아왔다. 전세가 다시 역전되었다. 앞뒤로 협공을 당하게 된 조자룡은 공손찬을 보호하며 겹겹이 쌓인 포위망을 뚫고 다리 근처로 간신히 돌아왔다. 그러나 원소가 숨돌릴 틈을 주지 않고 대군을 몰아 추격해오니 미처 다리를 건너지 못한 공손찬의 군사 중 강물에 떨어져 죽은 자가 부지기수였다. 반하교를 건넌 뒤에도 공손찬은 쫓기고 원소는 쫓는 일대 추격전이 계속되었다. 그렇게 오리쯤 갔을까? 갑자기 산 뒤에서 큰 함성이 일어나더니 한때의 인마가 쏟아져 나왔다.
평원이 유현덕이 왔노라.
유비가 외치자 옆에서 달려오던 두 장수가 번갈아 외쳤다.
원소야, 속히 항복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네 목을 베겠다.
원소 앞에 나타난 세 장수는 다름 아닌 유비, 관우, 장비였다. 평원현에 있던 이들 세 사람은 공손찬이 원소와 싸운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달려오는 길이었다. 말을 타고 청룡언월도와 장팔사모와 쌍고검을 제각기 휘두르며 달려드는 이들 세 형제의 위용에 혼비백산한 원소는 들고 있던 보검마저 떨어뜨리고 허겁지겁 말머리를 돌렸다. 그러자 그의 군사들이 달려와 죽기로 그를 구출함으로 간신히 반하교 저쪽으로 건너갈 수 있었다. 이에 공손찬도 군사를 수습해 군영으로 돌아왔다. 유비, 관우, 장비가 인사를 올리자 공손찬이 치하했다.
현덕아우가 먼 길을 마다 않고 달려와 나를 구해주지 않았다면 큰 낭패를 볼 뻔하였네. 실은 어제도 나를 구해준 소년 장수가 있었지. 아우와 마음이 통할 듯하니 한번 만나보게나.
그리고 조운을 불러 현덕 유비에게 소개한 뒤 그의 창술과 용병술의 뛰어남을 칭찬했다. 조운은 도리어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보였다.
태수님, 모르는 분 앞에서 놀리시면 어떡합니까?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습니다.
하하하하, 괜찮으이. 이분은 나와 동문수학한 유현덕 공일세. 나를 돕기 위해 평원에서부터 일부러 달려와 주었다네.
그러자 조자룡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
아, 그럼 소문에 듣던 바로 그 삼형제의 한 분이시군요. 도원결의하여 의형제를 맺었다는, 이렇게 만나뵈니 영광입니다. 저는 상산 진정태생으로 성은 조, 이름은 운, 자는 자룡이라고 합니다. 이번 싸움에 작은 공을 세웠다고는 하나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이오니 많이 지도해 주십시오.
나는 유비라고 하오. 앞으로 많이 도와주시오.
첫눈에 조운의 사람됨을 알아본 유비는 온화한 눈빛으로 웃었다. 조운도 그 미소를 보고 눈빛으로 웃으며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다. 소문에 듣던 대로 너그럽고 후하며 점잖은 관우장자의 풍모로구나. 주군을 모신다면 이런 분을 모셔야 하는 게 아닐까. 조운도 유비도 객장의 신분으로 공손찬 군영에 머물고 있었으나 유비, 관우, 장비와의 대결에 혼쭐이 난 원소는 두 번 다시 나와 싸울 생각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서로 대치만 한 채 한 달여가 지나자 이 상황을 누군가 동탁의 사위 이유에게 전했다. 이에 이유는 급히 동탁을 찾아갔다.
상국께 긴히 아뢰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바다를 사이에 두고 원소와 공손찬이 맞붙었습니다.
그거 잘 되었다. 둘 다 날 배반한 놈들 아니냐? 싸우다가 둘 다 망했으면 싶구나.
그렇기는 합니다만 현재는 싸움을 멈추고 한 달여째 대치만 하고 있다 합니다.
흥, 그래.
오히려 이때가 조정의 위험을 보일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좋은 기회라.
그렇습니다. 둘 다 심한 타격을 받아 대치만 하고 있으니 임금의 조서를 보내 두 사람을 화해시키는 게 어떠실는지요?
그러면 두 사람 다 깊이 감동받아 반드시 상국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응, 그럴 법하군.
동탁은 크게 기뻐했다. 곧 임금께 상주하여 조서를 받아낸 그는 다음날 태부 마일제와 태복조기를 칙사로 삼아 하북의 반하교로 가게 했다. 그들이 하북에 이르자 원소는 일백리 밖에까지 마중 나와 두 번 절한 뒤 조서를 받들었다. 싸움에 지쳐있던 그는 공손찬이 군사를 물린다면 하고 칙명에 따를 뜻을 비쳤다. 이튿날 두 칙사는 공손찬의 군영으로 가서 조서를 전하고 원소의 휴전 의사를 알렸다. 그러자 공손찬 또한 원소가 휴전하겠다면 나도 그리하겠소 하고 곧바로 원소에게 사람을 보내 휴전 의사를 전했다. 소기의 목적을 거둔 두 칙사는 장안으로 돌아와 그 결과를 보고했다. 공손찬은 그날로 병마를 거둔 뒤 유비를 평원현의 현령에서 평원군의 태수로 올려줄 것을 건의하는 표문을 조정에 올리면서 유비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는 아우의 은공에 대한 나의 작은 보답이오.
조정에서는 공손찬의 건의를 받아들여 유비를 평원군의 태수에 임명했다. 유비는 현지로 떠나기에 앞서 조운을 군막으로 불렀다.
이젠 작별할 시간이 되었구려.
유비는 헤어지는 것이 못내 애석한 듯 눈물이 글썽한 눈으로 조운의 손을 잡았다. 그는 상대방의 내재한 감정을 꿰뚫는 도구로 눈물을 잘 이용했다. 감정에 호소하면 상대방의 마음을 끌어당길 수 있었기 때문이다. 유비의 눈물에 조운도 흐르는 눈물을 참기 위해 얼굴을 돌리더니 한참 뒤에 탄식하듯 말했다.
지난날 저는 공손찬이 영웅인 줄 알고 그의 막하로 왔으나 이번 동탁의 중재에 응하는 것을 보니 원소와 다를 바 없는 무리이더군요. 무리한 말씀 같지만 내일 떠나실 때 저를 데리고 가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자 유비가 말했다.
나도 그러고 싶소. 그러나 아직은 때가 아니니 조자룡은 당분간 참고 공손찬을 섬기도록 하시오. 우리가 인연이 있다면 반드시 만날 날이 있을 것이오.
그럼 그때 가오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조운이 울먹이는 소리로 말했다. 이에 유비도 다시 눈물을 뿌리며 조운과 작별했다. 고품격 삼국지는 다음에도 계속됩니다. 이번에 이야기를 재미있게 읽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